이거 파러 왔는데 아 잘못 온것 같아요 얘들아 같이 가 같이 가 무서워 방금 아, 이거 타고 오데 진짜로 죽을뻔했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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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싶었어 진짜 안녕 소피 안녕 얘들아 잘 죽어 아니 근데 도 진짜 죽을뻔했어 이거 너무 길고 너무 빨리 달리고 다 진짜. 잘못 온것 같아. 이게 로코스 어, 한국형 사이다르게 어, 너무. 맛있어. 오, 보이시나요? 근데 이거 엄청 높이 올라가요. 어디까지 가냐면 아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 n 라갔을때 진짜 죽 e 싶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 긴 o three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w h e r e w e t

바이킹 타러 왔습니다! <목소리도> 이거 했는데 두 개밖에 못했어요. 이거 목걸이 받았어요. <목소리도> 아, 싱글버거 시켰습니다. 对对对。 그리고 <laughs> 다시 나가 나갈... I, I don't know. 저는 무섭고 피곤해가지고, 롤러코스터 안 타려고 혼자 기다리고. 가방 지킴이 yeah. Do we have c h Is it free? Yeah. Uh, oh yeah. Wow. 반짝이 들어간 사람. <laughs> Scary face uh, <laughs> cute. o 물하도 o 스 e h u d d 짠짠짠, a s t huddle! Wow! Tental time! I'm too small! Tental t i m 와! 라스데일! 우와! 대단하다. 클랩 클랩. 어플라오. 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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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 귀여워. 출발 출발 출발합니다. 아, so scary. 아, 아. Why are you screaming? So scary. Stop it. 이게 아까 처음에 아, 탄 내가 이걸 탔다고 제가 미쳤나 이러니까 진짜 그렇게 뒤졌지. <laughs> 와. Hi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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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! no ay! Wrong? <laughs> <Napoleon> yeah! oh, I no not yet. I got it. Okay. got it. I got it. I got it. I got it. I got it. Oh, I <speaking in theme> Just look at n i 무서워, 무서워요. 저기 보세요. 우리 동산의꽃힌 마지막 범벅카입니다범벅카에 진입했습니다. 아주 신나게 달려보기. 들어왔어요. 아, 아. 아. 음. 어머 어 무서워. 어, 무서워. 무서운 사람들이 갑자기 무서운 사람들이 찾 듯. 어 어머 어 무서운 사람도 여기도 무서 여기도 무서운 아저씨. <laughs>